시방 아가 아무렇게 이랬다 이거 정말로 요렇게 모르고 사실 나의 꿈은 원래 이거야 아니었어. 모든 시상 솔직하게 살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이지. 그렇다고 깔보지 마로. 나가 왕년엔 무지하게 잘생겼지. 또 보시냐 너 외계 다니면서 이렇게 빡 살았은 게. 아따 그땐 참말로 왕성한 근육, 패기 넘치는 정력으로다가 나의 별명이 이거였다 이거요. 엄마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사장이 내한테 요렇게 말해주더라고. 근데 나가 누구요? 난 절대로 좌절 안 하고 마음 빡치게 먹고 새로운 시작해버렸다 이거요. 결국 갈 때까지 가갖고 시방은 지하철 땡땡이
히트! 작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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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쨘다. 좀 큰데요? 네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그냥 계세요.
네네네네.
인간이 상대방이 더더라고.
가지고 와서, 아니, 네네.
지가 한 짓을 사과를 하고 인간이 지기라고 빡빡 여기까지 하는 거지. 너무 열받는 거야. 정말 오늘은 내 생에 겁나게 굴욕적인 날이 되버렸다. 참말로 인생이 한때가 힘든가. 다시 뛸 다들
아유, 죄송합니다.
나랑 놈은 옛날 사람들의
네, 감사합니다. 어? 아니, 낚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제주도까지 왔는데 낚시 좀 해줘야지.
인간의 서러워서 울음이 막 터지는 것이요. 정확히 4분 동안.
나이스, 나이스! 선장님 나이스!
그런데 이 인간 세상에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이 아니야?
아, 빨리 잡아. 많아.
당신 카메라 있는 것이요. 수녀가 나한테 물어보대.
이유가 뭡니까? 밀리오스가 많습니까?
그래서 나는 급작스럽게.
한번 바꿔볼까, 이걸로?
얼마
이걸로 해볼래?
그래서 나는 1,000원이라 그랬지.
나이스! 하필 힘 다 빠졌을 때 애들이 나오기 시작하네, 이제. 아, 힘들어, 씨. 세게 위로 팡 올려. 잘 나와, 잘 나와, 잘 나와. 지금이야, 기회야. 저쪽도 계속 뽑고 있어. 저거 계속 나오고 있어. 계속 잡아. 제발 하나 걸려라.
진짜 순간 신기하게 내려가지, 내 거. 아, 이렇게 내려가. 나와, 나와. 무릎 아파, 이제. 씨. 자, 물 마실래?